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판도라 신규 악세사리가 나왔는데, 예, 뭐 <clears throat> 요즘 민심이 안 좋잖아요. 예, 역시나 예, 지금 그렇게 판도라가 나왔는데도 인기가 많진 않습니다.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어, 좀 여러가지 악세가 나왔는데, 이번 악세 컨셉은 약간 그거예요. 악세 두 개를 섞어서 짬뽕으로 약간 박아놓은 듯한, 예, 그런 성능들이 많습니다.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에이션트 엘리멘탈 실드만 보여드릴 거고요. 나머지 액세서리는 그냥 간단하게 기술 몇 개 정도만 몇 개 볼 것 같습니다. 이유는 뭐 아시잖아요. 플레이조차가 좀 아까운 액세서리라. 자, 일단 첫 번째 액세서리 에이션트 실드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액세서리는 이제 고대숲의 날개를 좀 섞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제트씨부터 음, 상대를 띄우는 덩클 공격, 그리고 제트엑스입니다. 돌진 상태인데 이때는 약간 하이퍼 아머가 있고요. 이 상태에서 X를 누르면은 나무가 나오고 C를 누르면은 이렇게 고대 용이 나오죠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싸우란 뜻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대필, 예, 자동 추격이 있는 기술이고요. 예, 고대 숲이 마구마구 때리는데 이거 누구 거예요? 예, 오크족 토템 망치 필살기 모션이랑 똑같죠? 예, 짬뽕 세 개 섞었습니다. 그리고 점프 음. 뭐 <laughs> 여러가지 악세 짬뽕 넣은 기술이고요. 그리고 필살기 딱 이 정도입니다. 그냥 뭐 개판 싸우기 딱 좋은 악셀이고요. 여기서 추가로 이제, 예, 반피가 되면은 어둠과 빛을 선택할 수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면은 뭐 각성을 하게 됩니다. 뭐 그 상태에서 뭐 기술을 쓰면은 조금 더 뭐 강화가 되는 그런 형식인데, <clears throat> 막 데미지가 눈에 띌 정도로 막 강해지진 않아요. 필살기도 뭐 이 정도고요. 그리고 command X를 쓰면은 어, 벽을 설치해 주습니다. 아군은 넘어오지만 적은 못 넘어오는, 넘, 못 넘어오는 벽. 그리고 한 바퀴 X였나? 이거 이제 반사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, 뭐 하이퍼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삼십 초 동안. 참 신기하죠? 약간 준에픽에다 이제 하이퍼를 넣어놨는데, 이런 경우는 이제 <laughs> 어디다 쓰란 건지 모르겠습니다. 세력전에서 쓸 수도 없고, 어차피 지들끼리 하는 준에픽에서는 절대로 못 쓰는 기술이고, 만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뭐 이런 악세 중 하나고요. 일단 이 악세 십이 할 겁니다. 카페 냐냐의 콤보로 누가 올린 게 있는데, 대피랑 고수비 두 번 밟을 때 제트엑스 쓰고 따라가서 고수 끝날 때쯤 날아가서 C나 X나 맞춰 더 올려나가요. 뭐?
뭐 이런 식으로 하란 거겠죠? 오, 이런 식으로. 예, 야수 날리기 정도. 다음 악세 가시죠. 자, 두 번째 악세리는 그 크림슨 악세랑 죽음의 표시 악세리 섞은 건데, 그냥 간단하게 기술만 보여드릴게요. 그냥 뭔가 다 섞어놨어. 어디서 많이 본 기술에 어디서 많이 본 기술들을 섞어놨는데, 아, 그렇다 해서 막, 막 존나게 세지도 않아요. 대필 같은 경우는 이펙트만 좀 멋있는 기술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점필 상태에서 뭐 이런 기술. 그러니까 재밌긴 해. 나름 잘 만들긴 하진 않았지만 뭐 재밌는 기술이고요. 이거는 하단이 있답니다. 그러니까 뭐 콤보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막 필살기 하단 쓰란 거 아닐까? 그것도 아니네. 흑임자, 로제, 마라, 흑당 버블티네요. 아하! 조금 하고 필살기 이렇게 쓰란 거 같네요. 자, 이번엔 연태도 화였나요? 아무튼 그런 기술이고요. 원래 이제 엄청 별로였다가 약간 이펙트가 조금 좋아졌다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원래 이것보다 더 별로였어. 이펙트가 없었는데 지금 뭐 이 정도 성능. 예, 신기한 기술 많죠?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다음 필살기는 하늘에서 미트볼 떨어집니다. 땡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라이트 프리트 강화 버전이고요. 얘는 그래도 조금 나쁘지 않은 게 그냥 우락부락하게 만들었습니다. 예. 보시면은 누가 봐도, 예, 그냥 우락부락하게 딜을 좀 세게 놔가지고 얘는 딱 그 뭐지? 즘켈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우락부락하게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점필도 강화돼서 상당히 센 편. 그리고 필살기도 뭐 이런 식으로 세긴 합니다. 그래서 뭐 라스에서 있으면 먹을 정도가 될 것 같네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성능으로 따지면 이거의 전작품임, 예, 보라 색깔 버전이 아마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그 학생은 이제 제트엑스의 장점을 잘 살려가지고 좋은데 얘는 뭐 <clears throat> 뭐 어거지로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뭐 그렇게 됐어요. 자, 그럼 게임을 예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학생만 보여드릴 예정이고 나머지는 그냥 예, 패스하겠습니다. <laughs> 좀 그래요. 언젠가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안 보여드린 기술 있으니까 인게임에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가볼까요? 오! 이리와! 이리와! 이 성능은 확실히 나쁘지 않을 거란 말이지? 워낙 이제 좋은 기술 좀 넣어놨기 때문에. 아, 음기업도 장난 하나 이 친구가 어? 두 마리 컷! <laughs> 음기업도 뭐 팀 서바이버 왔냐고. 세긴 하네. 예. 이렇게 각성한 상태에서 제트엑스 제트씨를 쓰면은 고대 스페너에게 그 기술을 쓸 수 있어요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 고수비 쓰던 개 같은 그 기술 있죠. 예, 그거를 쓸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음, 하이퍼야. <laughs> 아니, 준에픽, 준에픽 십이 낙세. 예? 하이퍼를 왜 따라놓냐고요? 오케이. 세긴 하네. 어. 확실히 세고, 하이퍼 기술은 좀 쓰면 좀 그렇긴 한데 왜 쓴지 모르. 일단은 아직도 이해가 안 돼. 저걸 왜 만든 거지? <laughs> 해주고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. 나 뭐 기술 자체는 워낙 세고요. 이리와 하이퍼래. <laughs> 어허, 저 자식이 돌았나 진심 어? 아니 저거는 각성만 세 번 해야 되는 그람? 슉! 어, 죽었네. 걔보다 좋긴 하다. 성능은 비교하자면 그 에이션트 드래곤 스피어였나요? 예, 걔보다 좋습니다. 훨씬 더 쓰기 쉽고 띠껍고 각성도 있고 하이퍼도 있어서 <laughs> 진짜 아니 이단 기술의 씨알 에이션트 소드 있고 소드였나? 아 그리고 예, 방금 같은 경우 지금 제가 각성 후에 어둠 모드를 선택 안 했는데 어둠을 선택 안 하면 저런 식으로 막 빛도 낼 수 있고요. 어둠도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선택 안 하면 예, 자동으로 빛이 선택됩니다. 아?
<clears throat> 얘는 라스에서 먹으면 조금 어, 많이 셀 듯? 거의 상, 거의 라스 중에서도 엄청 상위권 악세가 될 것 같은데? 두두두두두두. 아, 노노노노노노노노. 응, 늦었어. 바로 탈옥해줄게. 이리 와. 심지어 아이템도 줄 수 있어. 이 자식이 하이퍼를 켜. 나도 켤 수 있는데? 뭐, 이 정도 성능? 예. <clears throat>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학생은 아까 봤던 그 짬뽕, 예, 김피탕입니다. 대충 크림슨에 죽음의 표시 발라놓은 건데, 이것도 한번 해볼라 껴봤어요. 음. <laughs> 어, 노노노노노노. 나이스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, 괜찮을 것 같더라고. 그리고 하단? 뭐야, 저 벌레. <laughs> 이리 와! 악! 얘는 뭐야, 끝까지 가는구나. 얘는 그래도 조금 괜찮을 듯? 근데 오히려 이런 학세가 그 십이 인조에서 많이 쓰이긴 합니다. 너무 사기도 아니고 적당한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얘는 이제 스프리건이나 그런 캐릭터에 껴서 쓸 듯 하네요. 딱 적당한데? 이 정도는? 김피탕이라 문제긴 하지. 뭔가 김피탕처럼 다 섞어놔서 문제지. 네, 성능 자체 되게 준수합니다. 번지력도 나쁘지 않고. <laughs> 이리 와!
근데 맞출 때 재밌긴 해요. 성능이 나쁘지 않아. 아니 슈발? <laughs> 맞아, 바로 저거야. 이 생긴 건 진짜 음식물 쓰레기처럼 보이지만 맛있네 은근히. <laughs> 아니 맛은 좋은데 뭔가? 이 친구의 딱 배기 강화하고 스포리건에 낀 다음에 이제 점필, 돌진, 이제 날개로 슈룩 살아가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. 오히려 쉴드는 너무 세서 그렇고, 이게 또 심지어 필살기 하단에 써가지고 이리 와! 이런 식으로 다다닷 다다닷 닷 다 이런 식으로. 으아! 다리 부쉈다 씨발 몰라? <laughs> 이제 다크엘프에 껴서 그래. 기소노가 다크엘프에 껴서 그렇고 얘도 좀 다 뜯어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. 의외의 발견이야. 어. 벌레 망토에 저 기술 넣지 그러냐. 끝까지 벽에 보내는. 너 지금 아이디어 뺏긴 거야, 어? 저 악세 기술을 네 악세에다 넣었어. 얼마나 좋았어? 와, 민우씨, 누구는 지금, 어? 약한 악세 끼는데, 아케이? 너무하네, 진짜. 와, 이제 혼자서 <laughs> 어쩌라고 그래. <laughs> 오케이. 드디어, 드디어 본색을 드러낸구나. 자, 막판은 이제 노천장으로, 예, 얻을 수 있는 엄청 희귀한 악사리 연태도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빠세. 그래도 나름 공격이 세 방향이 있기 때문에 블러는 가지 않을, 까, 까, 까? 오, 저 각성했다, 각성했다. 아닌가? 일단 런. <laughs> 변신, 씨발. <laughs> 일단 천천히, 천천히. 모래시계 끼워야겠다, 이런 학생. 가자, 가자.
오! 오! 일선! 잠수! 땡그랑? 오! 반바퀴 필이 있다고요? 한번 써볼까요? 보자. 그러네. 아, 맞아, 맞아. 이거 있어서 그, 저 하데스 기술 <laughs> 존나 비슷하게 따라한 기술 있, 있습니다. 뭐 아이템 못 집네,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거. 오, 누가, 누가 좀, 누가 따끈따끈 걸렸는데? 이리 와! 범위 괜찮네요? 이리 와! 어, 이게, 이게, 이게 노천장 퀄리티? 다 이유가 있구나, 우리 겟앰, 뭐? 아무 생각 없이 만들지 않았구나. 다 이유가 있구나. 이 노천장 이유가 있구나. 너도 일로 와. <laughs> 서로, 서로 족같은 거 앞이야. 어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거 하나 좋은데요? 아니, 뭔가 이게 겟앰이 억까를 하고 싶어서 막상 하면은 또 은근 괜찮네. <laughs> 씨발 짜증나. 만들 거면 못 만들던가. 왜? 왜 또 막상 하면 재밌는 거지? 오케이. 약간 무한도전 방콕 특집 나요. 아이고 죽었다. 아, 이거 딱 봐도 걔 구지잖아. 이거 누가 써. 근데 이제 막상 하면 아 씨발 재밌네. <laughs> 야, 나도 하려면서 재밌네. 예상외로 네, 그 실드가 가장 좋을 줄 알았는데 실드가 가장 재미없고, 오, 잘 쓴다. 뭐냐? 나머지 두 개가 좀 재밌네요. 연태도도 괜찮아. 저 기술 상당히 두꺼울걸? <laughs> 오, 얘 잘 쓴다. 오. 아니, 나는 저 <laughs> 물놀이만 썼는데. 잘하네.
그 와중에 <clears throat> 아니 저 좋은 악세를 <laughs> 저 땅으로, 아니 아니 야차도를 저 땅으로 좀 쓸 줄은 몰랐네. 네, 아무튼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신악세 리뷰 한번 해봤고요. 좀 정밀하게 하고 싶긴 했었는데 이 정도, 이 정도로 괜찮을지 몰랐습니다. 아무튼 뭐 그렇게 됐고요. 네, 상품 같은 경우는 애매합니다, 구하기가. 자, 보시면은 음... <laughs> 보자. 파프닐이 백 개, 에이션트 실드가 이제 백오십 개 마일리지 전용, 그 다음에 이런 씨발 내가 재밌어 하던 악세가 전부 다 노천장이라고? <laughs> 아하! 이럴 수가. 예. 가장 재밌게 한 두 개만 노천장이라 좀, 예, 그렇네요. 재밌을만하네. 어. 레이저 한 번만 더 해볼까? 이제 딱 이제 이거 끝나고 와, 개같이 못 만들었네요, 다시 만드세요 할라 했었는데 의외로 좀 재밌긴 하지만 노천장이가 보면은 어지럽네요. 아무튼 이거는 다크 엘프 쓰기보다는 어차피 흰비레일 거 아니야? 그래서 그냥 스프리건을 끼고 뭐 백이 강화해주는 거 이런 거 낀 다음에 샤레 같은 거 끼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 네, 쿼드블릿 느낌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딜도 나쁘지 않고 하고, 근데 딜 개꾸지네. <laughs> 뭐야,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꾸질 줄 몰랐는데? 허허, 빨간 약이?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딜 좀 세? 어, 휠의 하단도 있어요. 맞출수록 백인에선 감소가 있다고? 어, 괜찮긴 한데, 근데 진지하게? 이 정도는 주네픽에서 무, 약간 무난하게 껴주잖아. 나쁘지 않아요. 어. 잘 쓸까 만들었네. 어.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, 이거 모든 콤보가 필살기가 연계가 된다는 점에도 있고, 공중에서도 여러가지 행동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잖아, 콤보가. 그렇지.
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네요. 이거는 이제 좀 그래도 심심치 않은, 예, 장난감이 될 것 같다. 예, 이렇게 오늘 신악세 맞춰보겠습니다. 마구마구 억까를 할라 했었는데, 아, 그러기엔 좀 맛이 있어가지고, 예, 이 정도로 마칠게요. 잘 만들었네요. 예, 잘 만든 거 맞습니다. 이거는 되게 잘 섞었고, 예, 나머지는 뭐 적당하다 될 것 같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.